주님과 함께 숭의교회 온라인 소망의 날개 시즌 투 은혜 샬롬 진행을 맡은 한상영입니다. 이 시간에는 숭의교회 교육국 고등학교 차현빈 군에 대한 인터뷰와 소망의 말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의 시간, 그리고 성경 낭독으로 소망의 날개 시즌 투 은혜 소중한 시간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오늘은 김병삼 목사님의 진짜 긍휼의 모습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꿈을 꾸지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일들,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이 일은 많은 헌금을 가지고 누군가를 돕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들의 아픔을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무의식 중에 정죄하고 있진 않나요?
저 못된 놈들, 저 가난한 놈들, 저 미련한 놈들, 저 게으른 놈들을 우리가 돕는다고 생각하진 않나요? 우리가 긍휼함을 베풀기는 하는데 거기에 아버지의 마음 없이 누군가를 도와야, 그래서 단순히 돕는 사람은 끝까지 돕고 도움을 받는 사람은 끝까지 도움을 받는 사람인 거죠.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의식 중에 정죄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습니다. 이슬람권의 과격한 사람들 때문에 전쟁에서 피난민이 되고 배를 타고 가다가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아, 우리가 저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이런 도움에 대한 마음이 아니라 그렇게 죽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에 들어오고 코로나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불쌍하다, 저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부도덕하게 살아가다가 저들에게 얻어진 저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울까? 그런 마음이 아니라 고통 속에 죽어가는 저들의 마음이 우리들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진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긍휼의 모습은 아닐까요? 우리 마음 안에 진짜 긍휼의 모습이 있을까요?
권사님, 어, 권사님께서 평소에 자주 듣거나 잘 부르셨던 찬양곡 있으실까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네, 한 소절 부탁드릴까요?
불러나가.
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안녕하세요. 현빈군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숭의인이라는 코너로 차현빈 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숭의교회 성도님들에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섯 살 고등학교 이 학년 다니고 있는 차현빈이라고 합니다.
네, 어, 현빈 군은 언제부터 숭의교회와 첫 인연이 되셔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또 언제부터 숭의교회에서 어떤 활동으로 섬기고 있나요?
예, 저는 모태신앙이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쭉 교회를 다녔었고요. 지금은 고등학교에서 서기라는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어, 어릴 때부터 쭉 다녀가지고 몸에 익숙해져서 예배를 빠지기보다는 그냥 계속 드리게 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예배가 벌써 몸에 익어서 습관처럼 이제 지키시는 것 같아요. 어, 우리 현빈 군에게는 숭의교회란 어떤 의미이고 또 어떤 존재일까요?
예, 저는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같이 만나고 말할 수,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현빈 군의 그런 계획이나 또는 하나님에 대한 비전이 있다면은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으니까 이 신앙생활이 계속 이어져 가지고 하나님을 계속 섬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지내고 싶습니다.
현빈 군이 평소에 즐겨 듣는 찬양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곡을 제일 좋아하고 또 그 곡은 어떻게 좋아하게 됐는지 이유도 함께 소개해 주세요.
예, 저는 야곱의 축복을 자주 듣고요. 예, 그 이유는 어릴 때부터 자주 들어가지고 예, 자주 듣는 것 같습니다.
어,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긴장되셨을 텐데 너무 은혜로운 찬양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숭의교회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예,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빨리 진정되고 나아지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개인적으로 기도 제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예, 지금 저희 아버지가 먼 곳에 출장을 가진 상황인데 몸 무사히 다녀오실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네. 이 영상을 보시는 숭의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같이 차현빈 군의 아버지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실 것 같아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현빈 군과 즐거운 인터뷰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숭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일꾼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귀한 헌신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